자, 우리 SK하이닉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자, 방금 전에 따끈따끈따끈한 뉴스가 나왔어요. SK하이닉스. 자, 지금 2년 뒤에 90조 넘게 번다는 지금 리포트가 나와가지고 저도 지금 긴가민가 하는데, 글로벌 투자은행 IB라고 하죠. Investing Bank라고 하는데 맥쿼리 증권에서 2027년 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을 무려 90조 7천억으로 상향했습니다. 지난해 영업이익이 23조니까 무려 4배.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삼성전자의 2배. 저는 근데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근거가 있습니다. 근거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뭐 갑니다 이런 무지성이 아니라 6월 16일도 엔비디아 때 HBM4, HBM4E 세계 최초로 납품한다, 납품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그러면은 왜 이런 전망을 하느냐. 이제 맥쿼리 얘기 들어보고 제가 이제 또 부연 설명해 드릴게요. 맥쿼리가 이제 이렇게 한 거는 실적을 늘었다. 그래서 올해는 44조, 내년 68조, 90.7조다. 그래서 맥쿼리는 HBM 부분에서 SK하이닉스의 독주가 이어지고 고객사별 매출은 엔비디아, 브로드컴, 아마존 웹서비스 3개로 된다. 하나만 있을 때는 마진을 못 받지만 3개로 나뉘면 많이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올해는 전년 대비해서 330% 증가한 56조인데 이는 전체 2027년까지는 고마진 74%까지 늘어난다. 마진율 50%까지 보고 있어요, 실제로. 네. 엔비디아가 75%니까 가능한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자사주 매입도 해야 되고 배당도 할 거 아니에요, 상복계정. 저번에 그 말씀 제가 드렸잖아요. 왜냐면은 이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게 오늘 또 신고가네요. 그죠? 외국인 사는 거 보세요. 지금 많이 오른 것 같죠? 근데 싸요. 왜냐면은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주식을 오래 하다 보면은 짬밥이란 게 있잖아요. PER 뭐 잘못 본 것 같아요. 5예요, 5. PER 5는 무슨 뭐 지주사나 뭐 건설사 뭐 이런 거잖아요. 성장 아예 없는 회사. 성장을 1년에 매출 막 100%씩 뭐 20% 30% 성장하는 영업이익이, 이게 컨센이 좀 낮은데 아까 컨센 보면 영업이익 막 2배씩 늘어나는 거의 50% 이상. 너무 싼 거죠. 원래는 PER 이제 50% 늘어나면은 25는 줘야 돼요, PER. 그러면 여기서 5배 가야 돼, 5배 최소한. 125만 원 가야 돼요, 원래는. 근데 그렇게까지 못 가니까 상향을 한 거죠. 50만 원은 가야죠, 주가. 50만 원 뭐야, 100만 원 가야죠, 진짜로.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는 배경이 있어요. 이게 배경이 쏙 빠졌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건 외우셔야 돼요. 우리가 AI의 발달의 어떤 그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발달 과정. 처음에는 채팅으로 합니다. 챗GPT처럼 뭐뭐뭐뭐 있어요? 뭐 이렇게. 좀 더 지나면 어떻게 돼요? 지금도 이미 쓰고 있는데 음성으로 가요. 음성. 닉스야, 이번에 내가 뭐 예를 들면 캠핑을 가는데 어디로 갈지 가장 싸고 가성비 좋은 데로 알려줘. 뭐 3인 가족 뭐 이렇게 하면은 쫙 나오고, 뭐 음식도 뭐 이렇게 나오고, 마지막은 뭐예요? 결국 동영상으로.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이순신 장군이 궁금한데 알려줘. 그러면 이제 동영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아까 캠핑도 막 동영상으로 보내는 거예요. 1분짜리로.
어디 캠핑장에 뭐 먹고 그러면은 이해가 편하잖아요. 바베큐도 있고 뭐 삼겹살도 있고 막 많잖아요. 뭐 조개구이도 있을 수 있고, 그죠? 뭐 소고기도 있고 고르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채팅, 지금 채팅이죠. 채팅에서 지금 보면은 음성으로 넘어가는 시장인데 여기로 가면 어떻게 되냐? HBM이 몇 배 필요하냐면 1000배 이상 필요한 거예요. 1000배 이상. 안 가면 다행인데 근데 갈 확률이 높죠. 우리가 옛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옛날에는 책을 많이 읽었어요. 그죠? 어릴 때? 지금 요즘에 책 많이 안 읽잖아요. 1년에 한 권도 안 읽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저 어렸을 때 라디오 많이 들었거든요. 지금 라디오 안 듣잖아요. 지금 뭐예요? 결국은 지금 유튜브 아닙니까? 유튜브는 뭐예요? 동영상이죠. 그리고 유튜브에는 뭐가 붙냐면 영상이 붙어야 광고가 붙어요. 광고가. 아무래도 책에 광고 붙는 건 좀 이상하죠. 근데 라디오 광고 있죠. 근데 눈으로 보는 광고랑 다르단 말이에요. 귀로 듣는 광고랑. 광고주가 좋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게 돈이 된단 말이에요. 결국은 돈이 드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게 맥쿼리의 입장이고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저번 시간에도 똑같이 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20만 원 초반이었는데, 그죠? 네, 그래서 어쨌든 SK하이닉스 많이 갖고 계신 분들 계시면 대한민국 최고의 주식 AI 최고 수혜주니까 절대로 매도 쉽게 하지 마시고 좀 중장기로 끌고 가시기 바라고요. 뭐 너무 내가 이제 나는 수익 많이 났다 그러면 3300포인트 비슷하게 갔을 때 한 20, 30%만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엔비디아 같은 거 사신 거예요. 코리아 엔비디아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에 지금 수혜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맥쿼리가 90.7조 과감하게 리포트를 낸 겁니다. 80조 간다 그래서 망한 거 아니니까 조금 더 길게 보시는 전략이 주요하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텔레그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예고 드린 대로 3000포인트 돌파했습니다. 네, 문제는 뭐예요? 가는 종목만 간다는 거예요. 유동성 장이기 때문에 가는 종목은 굉장히 강하게 갑니다. 몇 가지 이제 예를 들어볼게요. 저희가 실제로 드렸던 종목이니까 뭐 아시겠지만 6월 9일 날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 드렸죠? 9,690원에. 자, 보시면은 갤럭시아 머니트리 9,690원. 자, 14,000원 매도 드렸는데 이것도 얼마까지 갔느냐? 자, 거의 16,000원까지 갔고요. 그 다음에 그날 동시에 드렸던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 자, 카카오페이 38,500원에 드렸는데, 그죠? 55,000원 매도. 자, 오늘 한번 볼까요? 자, 카카오페이는 기가 막혀요. 아, 오늘도 14% 미쳤네요. 자, 9일부터 거의 하루도 안 쉬고 계속 올라가지고 지금 38,000원 드렸으니까 2배 수익 나네요. 2배 수익. 엄청나죠? 그래서 이런 수급이 그 몰린 종목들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17일날 드린 거, 이번 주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드린 거 뭐 드렸나요? 오브젠하고 신풍제약. 신풍제약은 어제 매도 드렸어요. 보시면은 오브젠 드렸고 신풍제약 드렸는데 볼게요. 자, 오브젠 같은 경우도 보면은 목표가 29,000원 드렸는데 도달했죠. 33,000원까지 갔으니까 이틀 만에 도달했고요. 신풍제약이 대박이에요. 신풍제약 2만원에 매도 드렸는데 어제 매도가까지 드렸죠. 매도가 안 드리면 어떻게 돼요? 매도 못 하신 분들 어떻게 돼요? 이틀 연속 40% 빠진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매수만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까지 깔끔하게 드려야 된다. 물론 16,000원 이상 드렸으니까 모두 수익이 났겠지만, 자, 3일 연속 상승이다. 2만원 이상의 매도하겠다라고 제가 8시 16분에 드려서 매도까지 완료가 됐죠. 2배 먹었잖아요. 2배. 3일 만에. 그리고 어제 드린 거 보시면 아침에 이렇게 이슈를 다 드리잖아요. 이렇게 콜마홀딩스, 노랑풍선 이렇게 가겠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노랑풍선하고 한국정보통신 이거 두 개 한번 볼게요. 한국정보통신 같은 경우는 12,000원 들었는데 13,600원 매도가 됐죠? 깔끔하게 이틀에 56%, 5% 아니에요. <laughs> 노랑풍선만 아직 안 됐을 거예요. 7,500원 들었는데 6,720원 갔네요. 아직 이틀째. 근데 조금 아쉽지만 도달 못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정직하게 도달했으면 했다, 뭐 못했으면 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꾸준하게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어요. 특히 이제 아침마다 이슈를 이렇게 드리면서 편하게 오늘장 이슈를 드리면서 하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매수가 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지금 불장에서 계좌가 폭발하는 재미를 함께 느끼실 수가 있으니까 기존에 들어오신 분들은 뭐 오늘 뭐 문자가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왔고요. 그래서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래요. 참여 방법, 저희가 3일에 50% 이상 수익을 드리고 있고 좀 단타 종목 위주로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도 아니죠 사실. 3, 4일이니까 수익 종목들 선착순 딱 100분만 모시기로 했고요. 지금 이제 들어오고 계시고 돈은 받지 않아요. 다만 저희가 구독자 10,000명을 돼야 되기 때문에 좋아요하고 구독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참여 방법은 010 4881 6582로 문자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그 문자로 텔레그램 링크 넣어드리니까 클릭하셔서 주식의신 50% 수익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꼭 들어오셔가지고 진짜로 지금 유동성장 불장에 함께 하셔야 또 수익이 더 많이 나니까, 그죠? 예, 저희가 미리 다 알려드리고 검증드리고 미리미리 다 알려드렸잖아요. 당일날 매수 매도도 아니에요. 이거는 조작이 아예 불가능하죠, 당연히. 그죠? 아니 일주일 전에 드리고 3일 전에 드린 거를 어떻게 조작 불가능해요? 예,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너무 고맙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새로운 종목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름하여 주계신 하반기 대시대 종목이고요. 자, 일단 이 종목 소개를 좀 해드리면은 요즘에 이제 가장 핫하죠. 이재명 정부 들어가서 AI 백두수사인데 마침 이 회사가 AI 반도체 소재를 진출을 했어요. 그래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ESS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데 최근에 미국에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ESS는 앞으로 연평균 최소 50% 이상 성장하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트렌드에 맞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제 하반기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텐데 지금 상반기에 이제 로봇 AI 가고 우주항공이 지금 대세가 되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미국에서 트럼프가 골든돔 프로젝트라고 미국을 방어하는 핵무기 등 여러 무기를 방어하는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 2700조예요 이게. 그래서 최근에 한화 시스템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또 진출을 했어요. 그래서 우주항공 같은 경우는 소재가 가벼워야 되잖아요. 근데 마침 이 회사가 프리미엄 알루미늄을 굉장히 잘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출도 올해만 3배가 넘어요. 그래서 차트가 지금 너무 예쁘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안 보이실 텐데 14,000원대가 저점인데 지금 2만원도 안 돼요. 만원대에 만원대. 너무 싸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매집이 진짜 미친 듯이 그냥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주목할 만한 거는 언제부터 매집했느냐? 예, 1년 전부터 지금 외인이 미친 듯이 매집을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제가 외인이 이렇게 매집하는 것 중에 안 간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예, 외국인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끝까지 매집해서 크게 가는 애들인데, 이걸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차트를 하나 보여드리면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건 뭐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언제부터 외인이 매집했냐? 1년 9개월 전부터 매집해가지고 결국은 이때가 얼마였냐면 결국은 이때가 만원대였거든요. 16,000원, 13,000원 지루하게 횡보하다가 그냥 한 번에 이렇게 가버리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5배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지금 똑같잖아요. 지금 딱 여기에요. 이제 딱 여기 이제 급등하기 직전. 그래서 이 종목을 가져와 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실적도 봐야죠. 꼼꼼하게. 실적이 진짜 미친 게 보시면은 작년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재작년만 하더라도 적자였어요. 적자. 영업이익은 흑자인데 적자. 근데 갑자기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1,000억으로 늘어나더니 800억 흑자. 실적이 10배가 넘게 늘어나고 올해는 1,700억, 내년에는 2,400억. 이렇게 성장 많이 하는 회사는 본 적도 없어요. 연평균 지금 매출 증가율이 50% 가까이 되는 미친 회사예요. 이거를 제가 2,600개 중에 찾았다는 거. 구독자분들 요거 지금 딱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참여 방법은 010-4881-6582 문자로 5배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 종목 보내드리고, 뭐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을 저희가 모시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이게 또 소문 나면은 또 급등해 버릴 수가 있으니까 아직 시총 1조도 안 될 때 정말 염가에 하시기 바라고 선착순 딱 100분만 저희가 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은 정말 꼭 한번 잡으셔서 하반기 정말 큰 수익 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